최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지금까지 약 일억 오천구백만 원 이익, 최근 이 일간 약 사백십만 원 이익을 실현하였는데요. 국장이 나날이 고점 갱신을 하다가 오늘 코스피는 삼천구백, 삼성전자는 십만 원 직전까지 갔다가 꽤 빠졌는데 여전히 조정에서의 매수가 유리한 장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선 국장 상승장용 계좌의 SJG 세종부터 보겠습니다. 운수장비 섹터 종목들 내에서 팔월 중순 돌파를 매수 시그널로 판단하여 이후 구월 사일 오천구백 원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한 달간 횡보하다 어제 자동차 부품 테마로 엮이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목표가보다 살짝 낮아 이날은 홀딩하고 있다가 오늘 십 퍼센트 상승으로 장을 시작하면서 저는 우선적으로 시가 근처인 팔천삼백 원대에 일 차 매도하였습니다. 남은 소액의 물량은 추후에 단기 추세가 꺾인다고 판단되는 지점에서 자동 처분할 예정이고, 오늘 장 시작하고 순식간에 십 퍼센트 넘게 더 상승했었는데 물론 데이트레이딩으로 더 수익을 낼 수 있었겠지만 애초에 상승장용 계좌의 종목들은 매매 원칙에 따라 웬만하면 데이트레이딩은 하지 않을 생각도 있었고 오전에 다른 상한가 종목 트레이딩을 하고자 이 종목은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래서 장 시작하고 집중했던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 보면 테마주용 계좌에 오늘도 상한가를 간 휴림에이텍 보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테마주로 어제 상한가를 가길래 변동성을 활용하고자 오늘 장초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팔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삼 분 만에 시가 대비 칠 퍼센트 정도 빠졌었는데 저는 육백사십 원대에 추가 매수로 대응하였고, 이후 강하게 원웨이 반등이 나오면서 금방 상한가를 갔는데 저는 칠백이십 원대에 전량 처분하였습니다. 분할 매도로 접근하였으면 오늘의 상승분을 좀 더 먹을 수도 있었겠지만 아직 자동차 부품 테마 종목들 정리가 좀 덜 되어서 일단은 깔끔하게 한 번에 다 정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유일에너테크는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종목으로 리튬 테마주이고 장기 지지를 활용해 구월 이십사일 진입 이후 시월 십사일 추가 매수하였다가 십칠일에 상한가를 가면서 일 차 매도 했었는데 남은 물량과 함께 월요일에 데이트레이딩으로 추가 익절하고 나온 종목입니다. 장 시작과 동시에 진입 후 빠르게 조정이 오면서 천칠백이십 원대에 추가 매수하였고, 이후 반등이 나오면서 천팔백육십 원대에 일 차 매도, 그리고 조정폭에 따라 천칠백사십 원대 이 차 매도, 그리고 천육백오십 원대에 삼 차 매도 하였습니다.
아직은 추세가 살아있어 이 종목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이에스티나는 남북경협 테마주로 팔월 급등 이후 쭉 빠지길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팔월 이십이일부터 두 차례에 걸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구월 초까지 쭉 빠지다가 중순에 꽤 반등했지만 목표가보다 살짝 낮아 매도하지 않았고 한 달간 횡보하다 어제 장중에 십 퍼센트 그리고 오늘 장중에 이십 퍼센트가 상승하였는데 저는 어제 사천이백 원 직전에 일 차 매도 그리고 오늘 고점을 찍고 빠지면서 사천오백 원대 이 차 매도하였습니다. 남은 소액의 물량도 하락폭에 따라 자동 처분될 예정이며 이후 이 종목은 관심 종목에서 제외시킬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로봇 테마주인데 수렴 후 돌파를 활용하고자 어제 진입했으나 기대와 달리 조정만 나오면서 오늘 약손절로 나왔습니다. 최근 미장에서의 매도 종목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으로 매매할 만한 국내 테마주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오른 테마에서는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한 데이 트레이딩을, 크게 올랐다가 떨어지는 테마에서는 지지나 거래낙폭을 활용한 스윙 트레이딩을 하기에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최근 새로이 부상한 테마는 특별히 없었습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최근 크게 오른 테마들 살펴보면 조선기자재 테마가 크게 올랐습니다. 종목으로는 지금 보고 있는 씨피시스템이 한 달 반 만에 다시 상한가를 갔고 삼영엠텍 케이프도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고점 갱신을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LNG 테마도 크게 상승하였는데요. 종목으로는 엔케이가 오늘 두 달 만에 상한가를 갔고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장대양봉과 함께 고점을 갱신하였고 일승도 이십일선을 딛고 반등 중인 모습입니다. 로봇 테마 또한 최근 강세를 보이다가 오늘 대부분 종목들이 조정을 받긴 했는데 그 와중에 삼현이 오늘도 오르면서 고점 갱신을 하였고 휴림로봇, 링크솔루션, 로보스타가 최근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후발주자로서 눈여겨볼 만하겠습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이전에 올랐다가 최근 크게 하락한 테마는 없었습니다. 네, 일단 오늘의 투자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제 영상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셨거나 투자 기초에 대한 지식을 쌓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재생 목록에 주식 투자 성공 원칙 들어가셔서 영상들 쭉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